안녕하세요. 더블유에이치투자연구소 터치 전문가입니다. 어, 현재 LG전자 종목 분석 구 일차로 어, 지나, 지지난주부터 제가 LG전자의 주가에 대해서 저희 씨피알 프로그램을 이용한 목표가와 손절가를 짚어드리고 있는데요. 어, 사 일간의 긴 설 연휴가 지나고 오늘 LG전자 차트와 함께 씨피알 프로그램을 이용한 가격 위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먼저 오늘 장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설 연휴 전부터 그간 가장 큰 이슈였던 우한 폐렴으로 인해 투자 심리가 위축되어 글로벌 증시가 하락하였고 한국 증시는 장 초반부터 지수가 크게 하락하는 모습 보였으며 현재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전일 대비 삼 퍼센트 이상 하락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우한 폐렴이 전 세계적으로 급속히 확산하면서 국내 전자업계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어, LG전자를 비롯한 전자업계가 중국 진출 기업을 중심으로 현지 공장 및 판매점에 직접적인 타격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각 기업들은 중국 출장을 제한하며 피해 예방에 만전을 기하고 있지만 당장보다는 앞으로 사태가 장기화될 경우 글로벌 경기의 부담으로 작용하여 실적 악화 우려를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어, 우한에만 사업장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한 외지역으로 빠른 확산에 우한 지역에만 국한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우려 때문인데요. 자, 그렇다면 오늘 LG전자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어, 십사 일부터 제가 씨피알 프로그램을 이용한 LG전자의 목표가와 손절 가격을 차트에 표시해두고 있는데요. 어, 연휴 전에 LG전자의 목표가와 손절가는 일 차 목표가가 칠만 오천팔백 원, 이 차 목표가가 팔만 삼천사백 원, 그리고 일 차 손절가가 육만 칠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어, 오늘 LG전자의 주가는 육만 육천육백 원을 시작으로 일 차 손절가 육만 칠천오백 원을 찍고 이탈하여 현재 육만 칠천 원으로 약 삼 퍼센트 하락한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난주에 미리 체크해둔 목표가와 손절가를 숙지하신 분이라면 오늘 장 시작과 함께 손절가를 잠깐 터치하고 나오는 상황에서, 어, 잘 대처, 대처하셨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이는 일 차 손절가를 이탈하면서, 어, 이 가격이 지지선에서 저항선으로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주가에 대해서 씨피알 프로그램의 가격이 어떻게 바뀌었을지 다시 한번 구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전자의 목표가와 손절가는 현재 주가에 대응해서 하향 조정된 모습인데요. 자, 일 차 목표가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기 적어보겠습니다. 일 차 목표가는 육만 팔천구백 원, 이 차 목표가는 칠만 오천팔백 원, 일 차 손절가는 육만 천삼백 원입니다.
어, 주가가 조정의 모습을 나타내는 만큼 매집력이 지난주 이십이 점에서 삼십 점으로 다시 상향 조정된 모습입니다. 이는 지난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 오늘의 하락이 기술적 반등을 야기시킬 수 있기 때문인데요. 어, 자, 이렇게 저희 더블유에이치투자연구소의 씨피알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LG전자의 목표가와 손절가를 매일매일 체크해드렸는데요. 어, LG전자 주주분이시라면 조정된 가격을 꼭 숙지하신 후에 해당 가격에 도달할 시 대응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까지 구 일 동안 LG전자 주가에 대해서 목표가와 손절가 등 대응 방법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어, 다음번에 또 다른 종목과 함께 저희 씨피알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목표가와 손절가를 짚어드릴 건데요. 어, 지금까지 LG전자의 가격에 대한 대응 방법, 방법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혹은 다음 종목이 기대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어, 씨피알 프로그램의 목표가와 손절가는 실시간 주가에 대응하여 변경됩니다. 어, 저희 더블유에이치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회원 가입만 하시면 무료로 일주일간 무제한 사용 가능합니다. 어, 지금까지 LG전자 종목 분석 더블유에이치투자연구소 터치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